오늘은 생리중도 아니고 생리기간도 아닌데 중간에 피가 나와서 환자들 몹시 당황하는 경우 있거든요. 이것에 대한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크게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 기능적 문제와 기질적인 문제. 기능적 문제는 크게 배란 때 나오는, 흔히 말하는 배란현이죠. 이거 잠깐 비치고 그냥 묻는 정도, 이런 거 문제될 거 없어요. 두 번째, 이제 무배란성으로 나오는 게 있는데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 저번 시간에 자세하게 한번 배웠죠. 다시 한번 리뷰해 보시자면은 에스트로겐의 과자극이 자궁내막을 두텁게 만들고요. 그 두터워진 자궁내막이 비정상적으로 떨어지면서 출혈이 발생됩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의한 부정적인 출혈은 다낭성 난소증후군 상태를 반드시 개선시키거나 치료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가장 고민 많이 하시는 거는 바로 자궁 내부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출혈이 나오는 경우죠. 이제 기질적인 문제 중에서 자궁의 병리 상태에 의해서 나오는 질병입니다. 그중 첫 번째가 바로 자궁근종입니다. 자궁근종은 자궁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근육에 종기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 근육에 생기면은 평활근종, 여기 보이는 점막이 보이시죠? 점막에 생기면 점막하 근종, 이 바깥쪽에 생기면 장막하 근종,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나머지는 출혈을 덜 일으키는 편인데요. 점막하 근종이라고 불리는 것들은 점막 주위에 근종이 있으면서 혈관을 잘 신생시켜서 이게 또 잘 탈락돼요. 이러면서 출혈을 유발시키는 비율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자궁근종, 특히 점막하 근종이 자궁의 부정출혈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 중에 한 가지가 되죠. 두 번째로는 자궁선근증인데요. 자궁선근증은 자궁 내막 조직이 보시면은 자궁 평활근 안쪽으로 자라면서 여기서 염증을 일으키면서 문제가 발생됩니다. 이런 경우에도 역시 부정출혈을 유발시킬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부정출혈의 형태가 중간중간에 피가 나온 것에 비해서 모두 그런 건 아니지만 자궁선근증의 경우에는 생리기간 자체가 되게 길어지면서 출혈 기간이 많아지는, 오랫동안 이어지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리고 잠깐 출혈이 멈췄다가 또 생리 시작하면서 오랫동안 부정출혈 이어지는 케이스가 많죠. 생리가 시작하고 끊이지 않고 계속됐다가 잠깐 쉬었다가 또 계속됐다가 잠깐 쉬었다 그런다면은 자궁선근증을 의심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는 자궁 폴립인데요. 폴립은 이 자궁 내막 안쪽에 볼록볼록 튀어나온 조그만 혹 같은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요거 조그만 혹 같은 것들이 생리 때 이렇게 출혈되면서 생리 때 떨어져 나면서 여기 이제 저 내막이 많이 손상되겠죠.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거니까요. 이 상태에서요, 출혈이 좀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부정출혈의 형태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폴립도 하나 두 개 정도는 문제되지 않는데요. 다발성으로 되게 여러 개 폴립이 동시에 존재하는 경우인데요.
이럴 경우에는 좀 정리하는 수술을 하거나 시술을 받거나 이러면 좀 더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 자궁내막 증식증이 있는데요. 자궁내막 참 여러 가지 질환이 많죠. 자궁내막 조직이 이렇게 있는데 되게 두꺼워지는 거예요. 두꺼워지기 때문에 내막 조직이 떨어질 때 양도 많고 쉬었다가 한 번에 와장창 떨어지면서 그 떨어진 양도 많고 잘 아물지도 않으면서 출혈의 형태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거의 가장 흔한 질환은 다낭성 난소증후군인데요. 저번 시간에 다시 한번 얘기했죠. 에스트로겐의 지속적 자극으로부터 자궁내막이 과하게 증식된 경우, 이런 경우에 자궁내막 증식증이 되고, 이런 자궁내막 증식증은 부정출혈의 주요한 원인이 됩니다. 다섯 번째가 자궁내막암인데요. 말 그대로 이 내막에 암이 생긴 겁니다. 암이라고 하는 건 결국 비정상적인 세포를 의미하잖아요. 이런 비정상적인 세포에 의해서 출혈이 발생될 수 있고요. 특히 가장 흔한 게 이제 질출혈 형태로 이어지고요. 일반적으로 젊은 환자들도 많지만 제일 많은 경우에는 이제 50대 이후 폐경이 된 이후에도 출혈이 계속된다 그러면은 의외로 자궁내막암의 비율이 되게 높습니다. 50대 넘어서 출혈이 비정상적으로 나온다면 반드시 병원 가서 이 자궁내막 검사 꼭 하시길 권유드려요. 여섯 번째가 자궁내막염이 되는데요. 자궁내막은 자궁내막 안쪽에 염증이 있고요. 보통 통증도 있고요. 그러니까 급성으로 오는 경우에는 발열이나 오한이 있고요. 염증이기 때문에 약간 농, 고름 같은 게 좀 나와서 아래쪽으로 노란색 고름이 나오거나 노란색 액체 같은 것이 나오는 경우 있습니다. 냄새도 좀 나고 감기처럼 이제 발열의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있어요. 그런 경우는 급성이니까 꼭 병원 가보시길 원하고요. 만성적 자궁경부염의 경우에도 발생되는데, 이런 거는 우리가 속쓰리다 위염이 만성적 위염 걸린 거와 똑같이 자궁경부에 만성적으로 염증이 생긴 경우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역시 비정상적인 출혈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자궁경부염 및 자궁경부암이 있는데요. 자궁경부염은 이렇게 보시면 이 경부 부위에 염증이 생긴 걸 의미해요. 임균이라든지 클라미디아균에 의해서 염증이 생기고 화농성에 의해서 연두색 이렇게 점액질이 좀 분비되면서 이 아래로 흐르기도 합니다. 연두색이나 노란색 나오면은 여러분 꼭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성교를 하거나 이래서 이 주위에 있는 혈관이 터지면은 역시 부정출혈의 형태처럼 보이면서 나오기도 합니다. 역시 암도 마찬가지인데요. 암이 발생됐을 경우에도 여기 비정상적인 출혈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부정출혈 되게 종류가 많죠. 특히 이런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드렸어요. 이것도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이것도 한 세월인 거 아시죠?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이 중에 여러분들이 어디에 속했는지 한번 잘 판단해 보시면 되시고요. 임신이나 갑상선 질환 같은 거면 심장이 너무 빠르게 뛰거나 느리게 뛰거나 다른 전신적인 증상이 있으니까 쉽게 구별이 가능하실 거예요. 또는 생리를 너무 안 한다 그러면은 쉽게 알 수 있죠. 아, 나 다낭성인가? 이렇게 의심하시면 될 거고요. 역시 자궁에 있는 여러 가지 질환이 또 문제가 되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그 점액질의 노란색의 뭐 냉 같은 것이 같이 나오면서 출혈이 나온다면은 경부에 있는 염증이라든지 내막에 있는 염증이라든지 이런 염증성 질환을 같이 의심해 보시면 돼요. 그것이 아닌 출혈일 경우에는 역시 자궁 내부의 병리에 의한 출혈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검사를 받아보실 걸 권유드립니다. 어떻게 좀 분류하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뭐 이 정도만 아셔도 되실 거예요. 이거보다 좀 더 자세한 거는 병원 가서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정확하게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